제가 지금 여러 중국 제조혁신 이야기했는데 워딩 하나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네. 하시죠.
이 모든 중국의 이런 제조혁신은 누가 만들었다?
시진핑입니까?
아니지.
그러면요.
미국이 만들었다. 제가 이번에 만났을 때 중국 공무원을 만났어요.
네.
여러 여러 이렇게 만났는데 공통적으로 그냥 off the record로 저한테 하는 말이 중국은 한편으로 미국이 엄청 고맙, 트럼프가 엄청 고맙다고.
네네. 음. <gasps>
이걸 시작해줘서. 이거 아니었으면 중국 이 짧은 6, 7년 동안 이렇게 됐을까요?
어.
아니요. 중국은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만만디처럼 느긋하게 했을 거라고.
음. 일종의 헝그리 정신이었구나.
완전히 이거는 미국이 도와준 거예요.
어.
미국이 중국에 우리가 차이나 쇼크 1.0으로 이야기하는 중국이 WTO 가입하게 만들어준 것도 미국이었고 그로 인해서 저렴한 made in China로 전 세계 팔아 제끼면서 엄청난 달러를 벌었고 그걸 가지고 number 2까지 갔어요.
클린턴 시절에. 네. 음.
미국이 만들었어요.
음.
근데 제2의 차이나 쇼크가 지금 제가 오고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괜찮은 제품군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면 우리가 전기차도 봤고 태양광도 봤어요.
음.
근데 더 많은 제품들이 다 이제 쏟아져 나오면 그게 차이나 쇼크 2.0 시대가 옵니다.
네.
그러면 그것도 미국이 만들어준 겁니다.
그렇네요.